소용없는 기도를 시키신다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엘리야가 오늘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뭐 기도에 나오실 정도면 오늘 본문 다 아시죠? 엘리야가 이제 목숨의 위협을 받고 아, 이러느니 내 인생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서 이제 로뎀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죽여달라, 그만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엘리야의 이 기도가 소용없는 기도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근데 그 사람에게 해봐야 소용없는 기도를 시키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해봐야 소용없는데 그럼 기도를 시키지 말아야지 왜 기도를 시키십니까? 해봐야 말해봐야 소용없는 기도를 시키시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용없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품을 드러내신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내가 할 필요도 없는 소용없는 기도를 함을 통하여서 엘리야를 다시 일으키셨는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뭐 안 될 것 같은 기도를 계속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방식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지 이 소용없는 기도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 살피겠습니다. 첫째로 소용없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다 아시는데 엘리야가 이 아합이라는 북이스라엘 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 이세벨이 있었는데 뭐 악명이 높았죠. 근데 열심히 사역하고 자기가 열심히 하면 악한 사람이 자기를 무서워해야 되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이렇게 소위 설치고 다닌다라는 말을 듣고 내일은 내가 널 죽일 거야. 이세벨이 위협합니다. 2절 3절 보십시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 다음에 이제 엘리야가 도망갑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도망가서 죽고 싶어요, 죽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죠. 그만할게요 나. 빨리 빨리 죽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이 소용없는 기도, 오늘 제목과 같습니다. 소용없는 기도를 하게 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금 소용없죠. 알잖아요. 하나님은 안 죽이셨잖아요. 근데 죽여달라 기도했다는 거예요. 소용없는 기도를 막 엘리야 입에서 내뱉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 소용없는 기도를 왜 하게 하시냐? 오늘 그 핵심인데 소용없지 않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왜 소용없는 기도를 하게 하시느냐? 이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이 인도하심에 대한 하나님 스스로의 열정을 엘리야 스스로가 중단시킬 수 없다. 그걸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부정하는 기도, 내가 스스로 멈출 수 있다고 생각하는 기도, 내가 기도로 이 일을 이렇게 멈추게 하고 돌이키고 정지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기도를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소용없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내 인생의 이 부분에 대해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정, 하나님의 성실, 이거 기도로도 못 막는다. 하나님이 소용없는 기도를 통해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엘리야가 이 말을, 이 기도를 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이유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섭리 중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삶의 시작과 끝, 삶의 생명과 죽음을 아무리 우리가 사고로 아니면 뭐 병에 들어서 우연히 죽는 것 같지만 이 어떤 일이 시작되고 하나의 인생 가운데 끝나는 것은 하나님께서만 온전히 주관하신다. 절대 운명의 손에 놀아나지 않는다. 오늘 그것을 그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헨리 마틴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인도랑 페르시아에 가가지고 그 성경을 그 나라 언어로 번역하다가 죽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 선교 사역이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든데 자신이 선교 사역을 하다가 깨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의 성실 하나가 있었다는 거예요. 1812년 1월 그분의 기록 이 일기장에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마지막 구절이 이제 유명한 구절인데 힘든데 나 안 죽을 거라는 거예요. 들어보십시오. 어느 모로 보나 금년은 내가 여태껏 본 어느 해보다 더 위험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동안 페르시아어 신약 성경을 완성할 수 있다면 그 이후의 삶은 덜 중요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든지 죽든지 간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영화롭게 되길 바랄 뿐이다. 마지막입니다. 그분에게 내가 할 일이 있다면 나는 죽을 수 없다. 내가 할 일이 있다면 나는 죽을 수 없다. 이게 이제 어떻게 이제 미국에서 번역돼서 여기 쓰이냐면 그 다음 보여주십시오. 내가 수행할 그리스도의 사역이 완수될 때까지 나는 불멸의 존재이다. I'm immortal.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냐? Immortal. 불멸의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갈 때 이렇게 계속 띄워주십시오. 우리가 죽을 걱정을 하잖아요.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나, 그죠? 잘리면 어떡하나, 뭐 사업이 안 되면 어떡하나, 갑자기 내가 뭐 자녀도 못 챙기고 병들어 죽으면 어떡하나, 다 이 걱정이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악이 많고 이렇게 위험이 많은 세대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을 뭐라고 규정하느냐? I'm immortal. 나는 불멸의 존재이다. 그리스도인들은 불멸의 존재이다. 언제까지? God's work for me to do is done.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신자는 어떤 존재냐? Immortal. 불멸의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우리가 자꾸 이렇게 병이나 사업이나 뭐 이렇게 교회 뭐 회사의 진행 속에 내 인생을 되게 많이 걱정을 해요. 이러다가 뭐 또 못하면 어떡하나. 근데 성경은 담대하게 이 헨리 마틴의 이 말에 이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신약성경 번역하는데 그분에게 내가 할 일이 있다면 내 죽을 걱정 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이 신약성경 번역을 맡기셨다면 난 이거 끝나야 죽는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확신하십시오. 언제 죽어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끝나는 날 죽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걸 추론하면 신자는 불멸의 존재다. 이 죽고 나서 영생하는 게 아니고 죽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하신 날 전까지 불멸이다. 이게 신자를 향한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 참석하신 성도님들 중에 스스로 자꾸 이렇게 열정이 사라지거나 대충 하고 그만두고 싶거나 뭐 이렇게 대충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왜 이 엘리야에게 이 쓸모없는 소용없는 기도를 왜 시키시느냐? 내가 진행하고 내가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만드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뭘 네가 시작했니? 뭘 네가 멈출 수 있다고 생각하니? 그렇지 않아. 뭐 이세벨이 그런 말을 한다고 해서 멈춰지는 게 아니야. 그거예요. 이제 죽여달라 했잖아요. 안 죽이시죠? 왜 안 죽이십니까? You are immortal. 넌 불멸의 존재야. 하나님이 내 생명을 주관하신다. 이게 소용없는 기도 속에 담겨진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계속 기도를 하잖아요. 뭐 이렇게 고쳐주십시오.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건 그만하겠습니다. 막 하잖아요. 말이 없어. 하나님이 조용하셔. 그럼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You are immortal. 너 안 죽어. 그 계속 갈 거야 그거. 어렵지? 근데 너 안 죽어. 내가 그 일 가지고 이루어낼 거야. 계속 할 거야. 절대 그 사람 말 때문에 상처받지 마. 계속 할 거야. 불멸이다. 엘리야가 이 메시지 듣고 다시 일어났다는 거예요. 죽여달라고 했는데 넌 안 죽어. 이거예요. 두 번째, 소용없는 반항입니다. 오늘 엘리야가 반항해요. 그래도. 근데 반항 속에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일으키시는지 하나님의 성품 두 가지를 이 소용없는 기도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는 일으키신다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첫째로 일으키신데 오늘 천사가 왔어요. 밥을 좀 차려놓은 것 같습니다. 먹어라. 그러면 엘리야가 얼마나 지쳐요. 저는 솔직히 그럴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기도가 다 끝나고 이제 갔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봉투가 넣어 있어. 열어보니까 얼마 할까요? 100만 원 들어있어. 목사님 힘내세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갖다 칩시다. 저는 10년 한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누가 몰래 나한테 100만 원을 힘내라고 놓고 갔다고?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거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런 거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얼마나 힘들었냐? 아니 그렇게 저기 그냥 아무 사람도 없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먹을 걸 놓고 가면 신비한 일이잖아요. 본문을 보면 재밌는 게 먹고서 다시 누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5절 6절 보십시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핵심이 뭐예요? 다시 누웠더니 lay down again. 다시 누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의 이 반항을 아시겠습니까? 먹튀죠. 그러니까 100만 원, <laughs> 100만 원 먹고 튄 거예요. 아우, 그래도 안 할 거예요. 이건 거든요. 문제는 뭐냐? 이 소용없는 기도를 통해서 너 안 죽어 이 말씀을 해도 인간의 이 마음이 얼마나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은 그 상처와 어두움이 큰지 염려가 큰지 우리가 다시 눕는다는 거예요. 메시지는 뭐냐? 사람이 다시 누워도 천사가 다시 오더라는 거예요. 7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 소용없는 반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십니까? 우리의 반항보다 더 큰 하나님의 성실. 다시 오시고 또 100만 원 놓고 가는 거죠. 넌 다시 계속 해야지. 그래서 우리 삶에 이 답보하는 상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간 먹이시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면 확신하시면 돼요. 이거 내가 그냥 가야 되는 거구나. 이거 안 끝나는구나. 계속 하길 바라시는구나. 이 직장 계속 다니시기를 바라시는구나. 계속 뭔가 이게 뭔가 열어주시는구나. 근데 이 실제적인 적용으로 여러분 다시 일어날 때요, 먼데 보지 말고 이 사람 하나님이 먹을 걸 어디까지만 주셨냐면 호렙산 갈 수 있을 때까지 그 힘, 그거 딱 주셨다는 거예요. 8절 보십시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40일 동안 갔는데 호렙이 어디였냐? 아니 뭐 엘리야가 일하는 데였나 보지. 그런데 아니었어요. 호렙산, 누가 하나님을 만난 곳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죠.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보십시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그러니까 어디까지 갈 힘만 주신 거예요.
일할 힘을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 앞으로 갈 힘, 그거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이에요. 우리가 인생에 이렇게 무너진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시 일어날 때, 야, 이 일을 언제 다시 감당하나, 이 미래를 어떻게 뚫고 가나, 하나님께서 자신 안에서 그런 힘을 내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어디까지 갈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까지 갈 힘, 그러면 끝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 호렙산까지 갈 힘이 무엇입니까? 다시 기도할 힘, 다시 예배 자리에 나올 힘, 다시 말씀 볼 힘, 거기까지만 먼저 가면 나머지 힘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실 수 있다. 제가 지난주에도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픈데 제가 말했죠. 김현수 목사님이 안 아프기를. 왜냐? 다 forwarding하고 다 떠넘기고 내가 쉬면 되잖아요. 같이 걸렸다는 거야. 어떻게 해? 교회를 다닐 수... 제가 그래서 얼마나 많이 생각을 했는지 우리 교회에 설교를 해주러 누가 올 수 있는가를 이렇게 봤어요. 제가 아는 네트워크 중에서 목사님들이 다 자기 교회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오냐고요. 그렇죠? 우리 교회 초청해봐 뭐 여기서 우리는 강대상도 없어가지고 다들 힘들어할 것 같기도 하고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거예요. 그럼 교회를 닫고 옆에 저기 사랑의 교회 예배 드리세요 해야 되나, 제가 그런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앞에서 그 묵상한 게 뭐냐? 오늘 이번 주 설교까지만 해보자. 다음 주 기도회는 어떻게 되겠지? 그거예요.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자. 이게 적용입니다. 오늘 40주 40야까지만 갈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소용없는 기도하다가 일으키실 때 당장 내 앞에 둔 거, 하나님 앞에서 감당해야 될 거, 그거 하면 뒤에가 뻥 뚫리는 거예요. 미래를 너무 멀리 보지 마십시오. 오늘 해야 될 기도, 다시 그 예배 자리 나오면 미래는 그냥 열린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다시 이세벨을 어떻게 상대하나 생각하지 않고 호렙까지만 가자. 그래서 그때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이 있다면은 이번 주 또 예배 오미크론이 어쩌고 뭐 20만 명이 넘었다는 또 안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마음에 이미 마음을 정했잖아요. 예배당 로비에 앉아있자. 로비까지 문만 열자. 그러면 그 사람에게 주시는 엄청난 은혜가 있어. 여기까지 오면 다 풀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된 데까지만 나오십시오. 그게 하나님의 이 반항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사랑과 성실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 엘리야가 자기 마음대로 지금 하다가 지쳤잖아요.
사실 이 소용없는 기도, 죽여주십시오 하는 이 기도가 새로운 일을 위한 가지치기였다는 것입니다. 너 이제 이런 식으로 사역하는 거 그만하고 내가 하는 일 요거 요것만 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인도하심을 말씀하십니다. 15절부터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지금 개인의 열정과 능력 중심이었죠. 엘리야는 자기가 마음대로 했잖아요. 하나님의 사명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나머지 인생 가운데 내 에너지가 얼마나 남았는지, 내 돈이 잔고가 얼마나 남았는지, 내 나이가 몇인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이 행해지기 전까지 I'm immortal. 나는 불멸이에요. 하나님이 필요한 에너지를 남겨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지금 같은 방식으로 사역하지 않고 이 소용없는 기도를 통하여서 바뀌게 된 게 뭐예요? 너 이제 내가 하라는 거 해. 사람 세우고 엘리사 세우고 왕에게 기름 부으면 다음은 내가 알아서 할게. 가지치기죠. 오늘도 목표에 대한 좌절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집중하게 하시는 게 있어요. 너는 그 일은 하지 마 이제. 그건 신경 쓰지 마. 이렇게. 내가 지금 이 체력으로는 이게 안 되겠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 이것만 하겠습니다. 이 나이로는 이게 어차피 안 되네요. 과감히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시는 게 하는데 God's work, 하나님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이 자신의 열정 중심에서 사명 중심에 이 가지치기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로뎀나무 아래에서의 기도가 소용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소용이 있었지. 근데 그게 시작의 기도가 뭐였다는 거예요? 소용없는 기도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부러 그 기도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마지막 무슨 메시지 주시냐? 하나님의 소용인데 너의 인생만 소용 있는 게 아니야. 쓸모 있는 인생 다 남겨놨어. 유명한 구절이죠. 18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자가 엘리야 외에 7,000명이 더 남아있다. 그런데 엘리야의 지금까지 인생은 뭐였냐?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다들 하나님 떠나서 사는데 나만 입 맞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사는데 내 꼴이 이게 뭡니까? 이 기도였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응답이 뭐예요? 7,000명 더 있어. 그 뜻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위협하는 겁니까? 네가 뭐라고 그러냐? 야, 7,000명도 다 그러고 있어. 이런 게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왜 이걸 말씀하셨을까요? 엘리야의 마음이 변했어요. 뭐가 변했습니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내가 입 맞추지 않았고, 내가 버텼고, 내가 열심히 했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당신은 뭐하고 계십니까? 이게 기도였어요. 그래서 죽여달라 했어요. 그런데 7,000명이 더 있어. 이 메시지는 너 별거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고 입 맞추지 않은 나의 초점에서 7,000 플러스 1명, 7,001명이 입 맞추지 않을 정도로 위대하신 그 한 분, 그분은 누구냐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모든 기도가 자기 초점이었어요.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입 맞추지 않았습니다. 7,000명이 더 있다. 그때 엘리야는 입 다물고 있을게요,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7,000명이 입 맞추지 않고 있다. 그 말은 엘리야 너도 위대하다가 아니고 7,001명이 입 맞추지 않을 정도로 위대하신 그분, 자신의 일을 이루시는 그분은 누구인가? 그가 행하실 일, 그 능력이 크다. 그것만 믿고 가면 되는구나. 이걸 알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존귀함과 상관없이 그렇기에 내가 그분, 그 한 분에게 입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은 이 신약의 한 여인이 나오죠. 나는 가치 없는 존재인데 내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리는, 그분께 드려지는 게 중요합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한테 누가복음 7장 44절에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어보십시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이 여인에게 중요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입맞추기 합당하신 그분, 그게 중요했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내 삶엔 왜 돈도 없습니까? 나이가 이게 들어가지고 이게 뭘 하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성실하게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게 뭡니까? 지금 초점이 다 그러잖아요. 결국 그렇게 하다가 소용없는 기도를 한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엘리야의 초점을 바꿔주시는 게 뭐예요? 내가 그 한 명 된 게 입맞추 바알한테 버텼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내 남은 인생이 그분께 드려지기를 원한다. 7,000명이 입맞추지 아니한 그분이 높아지기를 원한다. 그거 깨닫고 나서 엘리야가 엘리사한테 주고 사라져버리는데 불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인생 내가 못 이룬 거 가지고 복수하려고 그렇게 살아가실 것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별거 아닌 나이, 능력 없는, 뭐 저도 그 능력 없는 목사, 뭐 별거 뭐 할 줄 아는 거 없는 것 같은 학력 없는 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자신이 그분께 드려지기를 원한다. 그분께만 입맞추기를 원한다. 이게 소용없는 기도의 마지막 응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내 인생 소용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자신을 바라보는 이 능력, 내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는 초점을 벗어나서 I'm immortal. 하나님의 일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시작과 끝 가운데 있음을 알고 다시 일어나서 전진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